아, 고백해, 고백해. 아, 고백하라고. 어, 솔 왔어? 데이트 잘했어? 뭐야? 잘 안 됐나? 그래, 고백했어! Yes! 와. 어, 현우 씨 왔어요? 어, 저녁 같이 드실래요? 시켰는데.
아니요, 괜찮습니다.
뭐야? 둘 다 왜 저래? 아니지. 오히려 좋아? Yes.
그거야 제가 선배 좋아하니까요.
그런 장난 치지 마. 재미없어, 이현웅.
장난 같은 거 아니에요. 제가 다른 에디터들 두고 선배랑만 작업하는 거 이상하다고 한 번도 안 느껴보셨어요?
그건 회사에서 그렇게 배정을 해주니.
아니, 선배도 아시잖아요. 그렇게 배정될 수 없다는 거. 선배가 저 남자로 봐줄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이제 안 될 것 같아요. 좋아해요, 선배. 진심으로.
미안해. 너는 좋은 직장 동료고 착한 동생이지만 나한테 너는 딱 거기까지야.
혹시 최나무 셰프 때문이에요? 아니, 아니 선배가 너무 좋은데 아니 제가 노력하면요? 아니 그냥 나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미안해. 우리 이제 서로 불편해지겠다. 내일 촬영은 내가 마무리할게. 먼저 올라가도 돼.
선배.
먼저 들어갈게.
아, 야, 이 기집애야. 너 왜 이제 일어나? 아, 아, 현웅 씨 아침 일찍 짐 챙겨서 갔어. 근데 너 무슨 일 있지?
언니,
그러니까 데이트를 하고 셰프님한테 고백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현웅 씨한테 고백을 받았다는 거야? 아, 이거 뭐 어제 먹은 두루치기도 아니고 완전 두부냐 오징어냐인데. 그래서 네 마음은 어떤데?
모르겠어.
아, 야, 너도 마음에 있었던 거 아니야?
그랬는데 지금은 이게 맞는 건가 싶어서.
그래서 뭐 어떻게 할 건데?
앞으로도 남들에게 행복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솔직하게 말해야지.
감사합니다.
에디터님, 에디터님?
네?
다 끝났는데.
아, 아 네. 일단 컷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
이야, 이렇게 인터뷰가 다 끝나네. 고생 많았다, 나무야.
고생은 무슨. 소리 씨가 더 고생했지.
너무 고생 많으셨어요, 에디터님. 아니, 그나저나 나 현웅 씨한테 인사를 못한 게 좀 아쉽네.
일이 있으시다는데 어쩔 수 없지 뭐.
제가 인사 대신 전할게요.
꼭 그렇게 좀 해주세요. 큰 사장님이 너무 아쉬워했다고.
네.
생각은 좀 해봤어요?
아, 네.
그럼
저도 좋아해요, 셰프님. 근데 누군가를 상처 입히면서 저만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.
그게 무슨
우리 좋은 친구로 지내요.
좋은 친구요? 저, 좋아한다면서요. 근데 친구로 지내자고요? 아, 소리 씨. 어, 어 나는 어, 이 상황이 어, 이해가 잘 안 가요.
지금 이대로는 제가 나무 셰프님을 만나기가 불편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소리 씨 마음하고 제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요. 그냥 서로 좋아하는데 그거면 되는 거잖아요.
미안해요.
미안하다고 하지 마요. 내가 소리 씨를 좋아하는 마음까지 부정당하는 것 같으니까. 알겠습니다. 근데 나는 소리 씨랑 친구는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이 시간 이후로부터 모르는 사이 해요. 나는 우리가 많이 가까워졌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처음하고 같은 상황이네요.
소리 씨는?
갔어.
뭐야? 노래?
그러니까 다들 다음 주제로 괜찮은 것 좀 추려서 다음 회의 때 얘기해 보도록 하자. 알겠지?
네.
이상!
소리 씨, 영상 인터뷰 잘 봤어요.
네?
너무 부럽던데.
뭐가요?
거기 셰프님 비주얼 장난 아니던데. 다른 팀에서 난리예요.
맞아요. 저도 한 스무 번은 돌려본 것 같아요. 대전 가면 꼭 들려야겠어요.
요리도 정말 잘하세요. 제가 먹어본 칼국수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. 여보세요?
솔, 뭐해?
평일 이 시간에 뭘 하긴 회사지.
너 여기 무슨 하드 같은 거 놓고 갔던데?
아, 그게 거기 있었어? 어쩐지 차도 없더라. 언니 우편으로 좀 보내줄 수 있어?
그래, 알겠어. 그나저나 연락은 해봤어?
연락? 누구한테?
누구긴 누구겠어. 그 최남우 셰프지.
연락은 무슨, 다 정리됐다니까.
아, 또 시작이다. 그거 알아? 너 연애할 때 꼭 병 있는 거?
무슨 병?
뭐랄까. 너 일할 때 보면 완전 도른자인데 이상하게 연애할 때 보면 무슨 알파고 같아.
내가?
어, 너가요. 무슨 로봇도 아니고 솔아. 네가 좋으면 좋은 거고 어, 싫으면 싫은 거야. 주변 눈치 보면서 네 진심 숨기는 거, 그거 너한테 진심인 사람한테 상처다. 연애는 말이야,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이 가는 대로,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. 야, 야, 듣고 있어?
언니, 나 후회하나 봐.
형, 계산했어.
다 했어?
응.
가자. 아니, 우리도 저런 칼국수 만들면 그러면 저렇게 줄 서서 먹으려나?
뭐 저런 게 뭐 쉬운 줄 알아?
에휴, 내 대박의 꿈도 사라지고 우리 나무의 사랑도 사라지고.
어서 오세요. 안에 들어가 계시면요. 아니, 소리 씨.
잘 지내셨어요?
예. 어, 근데 여긴 어떻게?
놀러 오라고 하셔서요. 저 그래서 왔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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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안에 있을 거야. 들어가 보세요.
네.
네, 어서 오세요.
셰프님, 저 할 말 있어서 왔는데.
저희가 할 말이 더 남았던가요? 저희 저녁 장사 준비해야 돼서요. 그럼 조심히 가세요.
그땐 제 진심이 아니었어요. 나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받을 바엔 차라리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최선이 다른 누군가에겐 또 다른 상처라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. 그래서 후회 많이 했고 이제는 제 감정에 솔직해지고 싶어요. 많이 좋아해요, 셰프님. 이번에는 셰프님이 생각해 보시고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
역시 대박이 나려면 화끈한 게 필요해. 오케이. 메뉴 결정.
소리 씨! 대답 듣고 가야죠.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와서 자기 할 말만 하고 가버리고 정말 무례하고 제멋대로시네요. 그런데 소리 씨의 고백을 듣고 나니까 저도 아직 소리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대답해줘요. 이번엔 정말 진심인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상처를 위한 최선인 건지 제가 그 대답을 들어야지.
이번엔 닿았을까요? 제 진심?
네, 잘 닿았네요.
사람은 살면서 수많은 갈림길과 이정표 앞에 선다. 그리고 어떤 게 옳은 선택인지는 알 수 없다. 다만 중요한 건 그 선택이 옳다는 믿음이다. 마치 소나무가 언제나 푸를 거라는 믿음처럼 말이다. 어, 현웅아, 어디 가?
아, 못 들으셨겠구나. 저 다른 곳으로 이직해요.
설마 나 때문이야?
그런 거 아니거든요. 하여튼 김칫국은. 도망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요. 근데 선배 어디 가시던 길 아니었어요?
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연락할게, 현웅아.
누군가 말했다. 행복과 슬픔은 반비례라고.
이현웅인가? 그 친구 요새 말 많던데요.
아니, 얘기 들어보니까 대학교 전공도 이쪽이 아니라던데.
낙하산의 소문도 있어요. 완전 별로예요.
소리 씨 볼 땐 어때요?
저요? 전 소문은 안 믿어서요. 그리고 올해 들어온 애들 중에 제일 열심히 하던데요? 낙하산이든 뭐든 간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. 그나저나 혹시 머리끈 있으십니까? 왜 뭐 할 말 있어?
선배 혹시 이거라도 괜찮으시면.
어, 고맙다.
하지만 내게 행복과 슬픔은 비례다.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더 많은 상처를 받으니까.
음, 너무 치고 먹는다. 음, 응.
정말?
많이 먹어.
많이 먹어.
응. 주는 것도 귀엽네.